안녕하세요. 채널 주인장입니다. 지금 더빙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직접 촬영을 하는 게 처음이라 뭔가 제대로 녹음이 안 됐더라고요. 평소처럼 AI 음성을 사용할까 하다 모처럼 직접 촬영했는데 그래도 본 목소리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더빙을 합니다. 오늘은 술 얘기를 할 거고요. 제가 사케와 쇼추, 일본 소주죠. 그런 종류들을 좋아하고 제 사무실 겸 가게인 작가의 레시피에서도 이 술들이 주력이기 때문에 다루어 봤습니다. 주인공은 키리시마 주조의 고구마 소주인 쿠로키리시마, 시로키리시마, 아카키리시마입니다. 늘상 자주 먹는 술들이긴 하지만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본 적은 없거든요. 참이슬, 진로, 처음처럼 이런 술들도 그냥 평소에 별 생각 없이 많이 마시지만 쫙 깔아놓고 비교해서 마시면 그 차이가 꽤 명확합니다. 이런 게 재밌더라고요. 여튼 이 키리시마 시리즈 중 특히 쿠로키리시마가 오사카에 사는 사람들 채널에 마츠다 부장이 추천해서 대중적으로 확 유명해졌더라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고구마 소주입니다. 먼저 이 술들은 을류소주라고도 부르는 본격 소주고, 이런 종류 소주들의 특징은 원재료의 풍미가 살아있고 향이나 맛이 두드러집니다. 규슈 남단인 가고시마나 미야자키 모두 고구마 소주가 유명하고 키리시마 쇼추는 미야자키의 대표격이죠. 화면의 오른쪽이 쿠로키리시마, 가운데가 시로키리시마, 왼쪽이 아카키리시마고요. 먼저 쿠로키리시마는 1916년 창업한 키리시마 주조의 핵심이 되는 술입니다. 다른 술들과의 차이는 검은 누룩을 쓴다는 건데요. 그래서 검다의 쿠로라는 이름이 붙는 거고, 개인적으로 이 셋 중 가장 좋아하는 술입니다. 시로는 하얀색 누룩을 씁니다. 그래서 하야타의 시로라는 이름이 붙죠. 마지막으로 아카는 빨간 누룩이 아니라 고구마를 다른 걸 씁니다. 무라사키 마사리라는 자색 고구마를 사용해서 이 셋 중 가장 다른 개성을 보입니다. 직접 마셔보면서 이야기를 덧붙일게요. 이게 영상 소리가 잘 안 들려서 억지로 듣고 당시 상황을 곱씹어가며 더빙해 보겠습니다. 쿠로키리시마, 가운데가 시로키리시마, 마지막이 아카입니다. 아카는 새 거네요. 먼저 쿠로 향입니다. 고구마 향이 두드러지고요. 맨날 맡던 향이랍니다. 다음은 시로. 큰 차이는 없고 쿠로랑 비슷하다네요. 아카는 다르답니다. 시로랑 쿠로는 결이 비슷한데 아카는 다른 결로 향이 화려하답니다.
이제 마시네요. 먼저 쿠로. 너무 맛있답니다. 얼굴 찡그리는 게 좋아서 저러는 겁니다. 군고구마로 느낄 정도의 진한 향이지만 쏘지 않고 은은한 느낌입니다. 아마 스트레이트라서 더 그럴 겁니다. 들어오는 맛은 걸쭉한데 뒷맛은 깔끔합니다. 입 한번 헹구고 다음은 시로. 쿠로와 향의 결은 비슷하지만 미묘한 차이는 있고 마셔보니 확실히 쿠로가 다르답니다. 따로 자주 먹었을 때는 잘 몰랐는데 비교해보니 확실히 차이가 있었습니다. 쿠로가 조금 묵직했다면 시로는 훨씬 담백하고 부드러웠습니다. 기본적으로 밸런스가 아주 잘 맞는 쇼추입니다. 단맛은 쿠로보다 조금 덜하지만 균형 잡힌 맛이 이런 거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다시 입을 헹구고 이번엔 아카. 향을 다시 한번 맡으며 달라 달라 라고 말하고 있네요. 오랜만에 아카를 먹어서 맛이 이랬었나 하며 갸우뚱거리고 있습니다. 향이 강하고 단맛도 강하답니다. 쿠로나 시로와는 단연 다른 개성을 보이며 확실히 세다라는 느낌입니다. 이번에는 각 특성별로 음용 방식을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먼저 정리를 해보면 시로키리시마는 상대적으로 덜 달고 라이트하지만 밸런스를 완벽하게 맞추고 있어서 고구마 소주 본연의 맛을 느끼겠다면 셋 중 가장 적합한 쇼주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음용 방법은 오유와리입니다. 뜨거운 물에 시로를 섞게 되면 그 본연의 맛이 도드라질 것 같다네요. 뜨거운 물의 비율은 각자 알아서 하면 되는데 자기는 5대5가 좋고 평소대로라면 잔의 절반을 따라야 하지만 지금은 tasting이니까 조금만 담았답니다. 시로를 물과 같은 양으로 따르고 있고요. 다음은 쿠로. 쿠로의 당도는 충분히 달다고 느껴지고 아카랑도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는데 묵직한 바디감이 특징이랍니다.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는 특유의 알코올 향이 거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향을 잔잔하게 만들 수 있는 온더락을 추천합니다. 쿠로를 오유와리에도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바디감이 느껴지다 보니 온더락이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카로. 아카는 솔직히 스트레이트가 나쁘지 않았고 특유의 개성을 느끼려면 스트레이트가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초심자의 경우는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는 것들을 다듬어줄 수 있는 온더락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마셔보면 먼저 시로.
미즈와리를 안 좋아해서 실제로도 오유와리로 많이 먹었었고 진짜 좋답니다. 스트레이트와 확실히 다르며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난다고 감탄하고 있네요. 좋단다 아주. 확실히 시로는 오유와리를 추천합니다. 이펜구고 다음은 쿠로를 온더락으로, 셋 중에서 가장 바디감이 느껴지는 쿠로. 좋다네요. 오늘은 술 자체를 tasting하려고 안주가 없고 양조주랑 다르게 이 쇼주 같은 증류주는 어지간한 안주의 페어링이 다 좋은데 지금은 꼬치가 그렇게 생각난답니다. 제가 정말 자주 마시는 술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카. 이 쇼추들이 도수가 25도 되기 때문에 주량을 신경 쓰면서 드셔야 한다고 멘트치며 자기는 잘 마셔서 괜찮답니다. 확실히 얼음이 들어가면 향이 좀 줄어들죠. 역시 완전히 다르답니다. 시로나 쿠로와는 결이 아예 다르고 화려하답니다. 세키토바라는 향이 강한 고구마 쇼추가 있는데 아카는 쿠로 시로보다는 그쪽과 같은 개성의 술 같답니다. 술 자체는 훌륭한데 역시 저는 쿠로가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먹어보니 아카는 온도락보다는 스트레이트가 더 낫다고 하네요. 이상입니다. 고구마 소주 입문자들에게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